아, 그래요? 어떤 약을 끊으신 거예요?
치열 때문에 먹었는데요.
예.
그게 않더라고요.
아, 그러면 이렇게 막, 여기 한쪽 귀를 이렇게 막으시니까 잘 안 들려요?
끊어버렸어요.
아니면 조금 들리세요?
이렇게 얼굴 쳐다보고 말하면 잘 들리는데, 자기네끼리 하고 하나도 안 들려.
<laughs> 그래요. 오늘 한번 기도하고 한번 들리나 안 들리나 해볼게요. 네, 기도합시다. 살아계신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, 지금 아버지 귀가 열릴지어다. 이 카라바라바 세리비 카라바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아버지 귀가 열릴지어다. 오 라바바라바 세리비 카라바라바 세리비 카라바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시간 돌아갈지어다. 이 시간 아버지 귀가 정상이 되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찌어다. 아멘. 한번 이렇게 막아보시고 한번 안 들린 쪽, 이쪽이 잘 안 들리세요? 이제 잘 들려요? 아, 그래요? 오, 할렐루야. 지금은 잘 들리시는 거야? 이거 안 쳐다봐도? 이렇게 한번 쳐다, 잘 들리세요? 할렐루야. 할렐루야. 어? 이제 잘 들려요? 와, 할렐루야.